얘들아, 안녕. 우리 집에 있는 커다란 네모 상자 혹시 알고 있니? 이게 뭐지? 맞아. 텔레비전. 텔레비전은 보는 것, 듣는 것을 할 수 있는 물건이야. 텔레비전을 켜면 노래도 나오고 동물도 나오고 사람들도 나와. 그래서 우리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들어요. 얘들아, 텔레비전으로 만화 본 적 있어? 와, 있었구나. 그런데 텔레비전은 가만히 있었는데 어떻게 갑자기 켜질까? 텔레비전은 전기가 들어오면 움직여요. 전기가 들어오면 화면이 켜지고 소리가 나요. 그런데 텔레비전이 혼자 켜질 수 있을까? 아니에요. 사람이 버튼을 눌러줘야 텔레비전이 움직여요. 텔레비전은 전기 사람 이 함께 있어야 움직여요. 그럼 얘들아, 텔레비전은 누가 만들었을까? 텔레비전은 사람들이 생각해서 만든 물건이야. 옛날에 사람들은 멀리 있는 모습을 보고 싶다 라고 생각했어요. 아주 옛날에 존 로지 베어드라는 사람이 처음 텔레비전을 만들었어요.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더 좋은 텔레비전을 만들었어요. 그래서 지금은 우리 집에도 어린이집에도 텔레비전이 있어요. 얘들아, 사람이 만든 물건은 어떻게 사용해야 할까? 맞아. 소중하게 약속을 지켜서.